이제 영철이 영자님 캐리어 끌고 왔을 때 그걸 들고 내려주는데 듣고 싶어서 들은 건 아닌데 여자분들이 이제 샤넬백 얘기를 하고 있더라. 다 샤넬백이었나 보더라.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때 이제 다 아웃 제 속에서 이럽니다. 아니 저는 멘트도 멘트지만 저만 하면서 웃는 모습이 좀 섬뜩하더라 좀. 네. 영철아 그런 말 하면서 그렇게 웃지 마. 무서워. 아무튼 영철은 거칠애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면서 계속 이제 내면의 중요성에 대해서 강조를 했어요. 아니 영철아, 여출들이 너한테 명품백을 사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성공해서 자기 돈으로 산 걸 수도 있는데 샤넬백 얘기 좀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아니 여자들 명품백 얘기하는 거랑 남자들 자동차 얘기하는 거랑 아니, 뭐가 달라. 아니, 거칠애가 중요하지 않다면서 넌 왜 벤츠 타고 왔냐? 그냥 아반떼 타고 오면 되지. 지금까지 신수겸이었습니다.